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엉겅퀴 효능 한번 알아보려고 지금 산에 왔는데요. 이렇게 많은 엉겅퀴가 지금 꽃을 피웠네요. 보시면 지금 하얀 건 개망초고요. 옆에는 이렇게 자주색은 다 엉겅퀴입니다. 지금 엄청 많아요. 예. 자, 배경도 좋습니다. 오늘 좀 아침 일찍이라서 지금 안개가 좀 꼈는데요. 엉겅퀴가 아주 지금 꽃도 피고 아주 이쪽이 완전히 풀밭에 무성하게 지금 많이 있네요. 자, 지금 보시면 이 지금 씨도 이게 지금 날리려고 지금 씨방에서 지금 번식 준비를 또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엉겅퀴란 이름은요, 상처난 곳에 찍어 바르면 금방 피를 엉기게 하여 지혈한다고 해서 엉겅퀴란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해요. 엉겅퀴는요, 이 국화과 여러해살이 풀로 한국, 일본, 중국 북동부 지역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주로 산이나 들, 숲 가장자리요, 햇볕이 좋은 곳이면 흔히 볼 수 있고요. 50에서 1m까지 자라요. 엉겅퀴는요, 이 줄기에 흰 털이 있고, 잎은 어긋나고요. 깊이 패어간 모양의 톱니와 날카로운 가시가 있습니다. 꽃은 6월에서 8월에 보시면 이렇게 적색 또는 자주색으로 예쁘게 펴요. 엉겅퀴는요, 각종 신경통과 간질환에 좋은 효능이 있어요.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엉겅퀴는 전국 각지의 산이나 들에서 번식하고 약효 부위는 뿌리와 꽃을 포함한 전초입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뿌리를 캐놨는데 이 바닥에 놔뒀어요. 워낙 가시가, 엉겅퀴는 가시가 많아서 억세서, 바닥에서 이렇게 지금 서서 찍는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가시가, 그냥 찔리면 아주 아픕니다. 이쪽이. 예.
엉겅퀴의 생약명은 대계이며 엉겅퀴는 국화과의 여러 해살이 풀로서 6월에서 8월쯤 꽃이 피었을 때는 뿌리를 제외한 전초를 채취하고 뿌리는 가을부터 이듬해 봄까지 채취해서 날것 또는 햇볕에 말려서 쓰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 뿌리를 빼고 이게 위쪽을 다 쓸 때군요.
네. 그렇죠. 지상 부위를 쓰고 가을부터 이듬해 봄까지는 뿌리를 쓰시면 됩니다.
네, 예. 네, 예.
엉겅퀴의 성질은 서늘하며 맛은 쓰고 약간 달고 독이 없어서 해롭지는 않지만 치유되는 대로 중단해야 하고요. 일회 사용량은 엉겅퀴 뿌리는 5에서 7g이고 꽃을 포함한 전초는 10에서 12g이고요. 동송약초로는 비늘 엉겅퀴와 초 엉겅퀴가 있습니다.
맞아요. 엉겅퀴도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네, 엉겅퀴는 야홍화, 한가세, 가시나물이라고도 합니다.
엉겅퀴는 관상용이나 식용, 약용으로 이용되며 봄철 어린순은 나물로 먹고 성숙한 뿌리는 약용하며 약으로 쓸 때는 탕으로 만들어 사용하거나 가루로 만들어 사용하며 술을 담가서도 씁니다. 엉겅퀴는 주로 소화기 질환과 운동계 질환, 신진대사를 다스리며 혈증 질환에 효험이 있습니다. 관련 질병으로는 다리의 힘이 약해지고 저리거나 제대로 걷지 못하는 병과 출혈, 피부염, 어깨와 팔이 아픈 증상, 관절염, 뼈마디가 쑤시고 아픈 증상, 보양, 손발이 저리고 나무처럼 뻣뻣해지는 병증, 팔다리가 마비되는 증상, 신경통, 유방암, 허리부터 다리까지 나타나는 통증, 원기 부족, 만성이염, 중독, 쥐, 척추관 협착증, 목 뒤가 뻣뻣하고 아프며 목을 잘 돌리지 못하는 증상과 혈압을 조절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엉겅퀴는 뭐 흔히 뭐 방송에서도 자주 나와서, 예, 많이 아실 거예요.
그럼요.
효능이 많다는 것을. 네, 예.
네, 그렇죠. 엉겅퀴는 한방에서는 열을 내리고 어혈을 푸는 약재로 많이 쓰이며 남녀의 정력 증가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민간에서는 지혈작용이 있어서 피를 멈추게 하거나 유방암에 사용한답니다.
그랬군요. 유방염도 사용했군요, 얘를.
네, 오늘은 피를 멈추고 엉기게 하는 풀이라 해서 엉겅퀴라는 이름이 붙었으며 간에 좋은 엉겅퀴의 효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엉겅퀴는 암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엉겅퀴에 들어있는 실리마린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각종 암의 발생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며 우리 몸의 면역력을 향상시켜서 각종 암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좋습니다.
암에 좋군요.
그렇죠. 또 엉겅퀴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엉겅퀴는 실리마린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혈액 속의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을 없애주고 혈관을 넓혀주어서 혈액순환 및 혈류 개선에 도움을 주고 심근경색이나 동맥경화, 뇌졸중 등 각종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효과적이며 특히 엉겅퀴즙이나 엉겅퀴 술을 꾸준히 드시면 혈압이 내려가고 고혈압 치료에 좋습니다.
고혈압을 잡아주고요.
그렇죠. 네네.
술로만 다 먹어도 고혈압 잡아주군요.
<laughs> 네.
네.
엉겅퀴는 간을 보호하고 간 기능을 개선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엉겅퀴에는 플라보노이드와 실리마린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독성 물질을 분해하고 배출시키며 손상된 간세포의 재생을 촉진시켜 간의 조직을 보호해주며 간경화 같은 간질환을 개선하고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엉겅퀴는 유럽에서도 간질환 치료제로 쓰여왔을 만큼 간과 담낭을 보호하고 치료하는 효능이 뛰어나 엉겅퀴를 꾸준히 주기적으로 섭취하시면 알코올이나 지방간에 의해 기능이 저하된 간의 회복을 돕고 간 기능을 개선하며 피로 회복에도 좋습니다.
간에, 엉겅퀴가 간에 좋다는 말은 아주 많이 나오죠. 예.
그렇죠. 아마 엉겅퀴 하면 간하고 떠올릴 것이에요, 사람들.
엉겅퀴즙은 간, 네, 피로 회복.
네.
예.
그리고 이 엉겅퀴는 관절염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엉겅퀴에는 아피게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아피게닌 성분은 체내의 염증을 억제시키며 관절의 통증을 완화시키고 연골이 파괴되는 판누수의 진행을 늦춰주고 방지하는 효능이 있어서 관절염을 완화하고 류머티스 관절염이나 각종 신경통에 효과적입니다.
그래요. 저는 그래서 또 잊어먹어가지고 간에만 좋고 정력에만 좋은 줄 알았지 또 관절은 또 잊어먹었네요.
네. 네. 네네네네. 네.
예.
그리고 이 엉겅퀴가 당뇨병을 개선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당뇨에도 좋고, 예.
네. 엉겅퀴에 많이 들어있는 실리마린의 일부 성분이 인슐린의 분비와 기능이 저하돼서 생기는 2형 당뇨를 가진 환자의 혈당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답니다. 또한 실리마린은 체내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서 체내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당 수치를 조절해 주어 당뇨병 예방에 효과적이랍니다.
아, 당뇨에 진짜 좋군요.
네네네.
예.
2형 당뇨가 90 몇 프로는 거의 2형 당뇨라고 합니다.
일형이면 되게 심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네, 예.
그런가 봐요. 네.
엉겅퀴는 남성분들의 정력을 강화하는 효능이 있답니다.
아, 저도 예전에 먹었어요.
좋죠. 네.
먹었는데, 예, 효능이 있습니다, 얘가. 예.
네. 엉겅퀴는 남성분들의 스태미너를 올려주고 마른 사람을 살찌우며 부족한 혈액을 보충해 주어 정력 향상에 좋습니다. 특히 엉겅퀴는 노화로 인해 기력이 없는 노인이 하루 30g씩 생즙을 내어 먹으면 정력을 되찾을 수 있다고 하며, 엉겅퀴를 꾸준히 주기적으로 드시면 정력이 떨어졌을 때나 다리에 힘이 없을 때 좋고, 소변이 원활하지 않는 분이나 소변 줄기가 약한 중년 남성분들에게 아주 효과적이랍니다.
갑자기 병강세가 생각났습니다. <laughs> 예, 예, 예.
<laughs> 네. 이외에도 엉겅퀴는 몸의 열을 내려주고 어혈을 풀어주는 효능이 있으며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해주어서 여성질환에도 도움을 주고 갱년기에 동반되는 여러가지 증상 완화에 좋습니다. 또한 엉겅퀴는 상처의 응어리를 깨끗하게 제거해주는 효능이 있어서 타박상이나 종기, 부스럼 등의 증상에도 좋고요. 지혈 효과가 뛰어나서 피가 섞인 소변이나 자궁출혈, 코피를 자주 흘릴 때 엉겅퀴즙을 마시거나 피가 나는 부위에 바르면 출혈이 멎게 되며, 엉겅퀴의 실리마린 성분은 결석을 분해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엉겅퀴를 자주 먹으면 결석을 예방하는 데도 좋답니다.
지금 보면은 이 꽃에도 실리마린 성분이 많이 들어있죠.
네, 많습니다.
네.
씨도 많고요.
지금 보면은, 씨, 예, 씨, 아까 보였죠?
네.
이 씨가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네네.
이쪽, 이 지금 전초 쓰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예, 꽃이 이렇게 있을 때, 이걸 다 약으로 쓰면, 아, 그래고 저 손에 피 났어요, 지금.
네, 맞습니다. 가시. 네, 가시 또
피가 났는데, 얘가 지혈 좋잖아요.
바로 멈춰요?
아, 아니요. 문대질 안 했으니까. 근데 이게 뾰족해갖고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제 장갑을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안 꼈더니, 피가 이게 찔렀는데 아주 아프네요.
네.
예.
네. 자, 이런 엉겅퀴 먹는 방법입니다. 엉겅퀴는 봄철 새순을 나물이나 국을 끓여서 먹기도 하고, 여름철 꽃이 피었을 때 꽃을 따서 효소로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또한 엉겅퀴즙은 하루에 소주 한 잔, 많이 드시면 안 돼요.
네, 예, 예.
한 잔 정도가 적당량이고요. 생잎 있죠. 이 아래 만지지는 마세요.
아, 예, 예, 생잎이요.
뿌죽뿌죽합니다. 네, 그 생잎은 하루 20장이 적당하고요. 마른 것으로 엉겅퀴 차를 끓여 드실 때는 물 2리터에 엉겅퀴 50g을 달여서 하루 두세 잔 드시는 것이 적당하답니다.
그래요. 차려 먹어주고.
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참 어려가지고 데쳐가지고 제가 나물로 먹었었는데, 이제는 저를 위협할 정도로 이게 커버렸네요.
네. 그렇죠. 네. 아, 그때는 가시가 이렇게 떼지 않았어요.
억세지 않죠. 예, 억세지 않았고 그냥 먹을만 했는데, 지금 아주 그냥 무기네, 무기.
네. 네.
<laughs> 예.
완전 무게요. 지나가다가 찔리면 다리도 아파요.
네. 예, 그래요.
네.
지금 모기도 엄청 많고, 여기가 지금 습하잖아요.
네.
또 이게 햇빛이 있으면서 습해요.
네, 엄청 습해요. 네.
그래가지고 모기가 뭐 사방들 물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리고 엉겅퀴 꽃으로 만든 술입니다.
아, 얘로 술로 만들어요?
네.
아, 그래요.
이 엉겅퀴 꽃술은 활짝 핀 것은 별로 안 좋아요.
아, 아, 있어, 있어.
요런 것도 안 좋아요. 이제 다 핀 것도 반쯤 핀 거 있죠. 여기 아래 좀 봐보세요. 이 정도.
아, 이 정도, 예, 예.
네네네.
이 정도, 예, 이 정도 쓰면 되겠네요.
네. 반쯤 핀 엉겅퀴 꽃을 채취해서 잘 손질한 후 물기를 제거하고 용기나 항아리에 70%만 담으시면 돼요.
그래요.
네, 70%만 담고 꽃잎이 충분히 잠기도록 소주를 부어 꽃이 위로 뜨지 않게 해서 3개월 숙성시켰다가 건더기는 걸러내고 1년 이상 숙성시킨 후 드시면 좋답니다.
70%만. 그래요.
어렵지는 않아요.
예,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게 오래될수록 더 숙성이 잘 돼가지고, 예, 몸이 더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우리 그 몸에 그 염증성 질환이 있는 분들 있죠?
네, 예.
예, 이런 염증성 질환에는 말린 엉겅퀴 40g을 끓여서 드시면 좋고요. 종기와 피부의 염증에는 엉겅퀴 생잎과 뿌리를 짓지어 환부에 붙이시기만 하면 된답니다.
그래요. 뿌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네.
예, 바닥에 깔려놨습니다. 너무 가시가 있어서. 이런 것을 <laughs> 전초를 찍어가지고 염증에는 이 전초를 다 이렇게 전체를 찍어서, 찍을 때 조심하시겠어요.
네. 네네네. 그렇죠.
가시 때문에.
네, 네.
예, 예.
장갑을 꼭 끼고 하셔야죠.
고무장갑하고 가지고 한 두 개는 깨야 되겠습니다.
네네. 네. 자, 이런 엉겅퀴로 병을 치료한 사례입니다. 사례자분은 청소년기 때부터 신경통이 있어 아파서 걷지도 못하고 아침에 일찍 눈은 떠지지만 어깨와 팔, 다리가 무거워 일어나지도 못하고 무슨 일에나 의욕이 없어 만사가 귀찮기만 했다고 합니다.
아프면은, 뭘 하기 싫죠.
네.
아픈데 뭘 하고 싶겠습니까?
아, 만사가 귀찮아요, 그때는.
그러죠. 아픈데, 예.
예. 그러던 중 늦가을에 어머니께서 엉겅퀴 뿌리를 캐오셔서 소주에 담가 이듬해 봄부터 하루에 한 잔씩 약으로 생각하고 먹은 후부터 팔다리, 어깨가 아팠던 신경통이 싹 가시고 온몸이 가벼워지며 밥맛도 좋아지고 매사에 의욕이 생기고 좋아졌다 합니다.
학생이었죠?
아니, 이제 학생 때부터 아팠는데 이제 성인 됐겠죠.
그래요.
네.
예. 학생 때부터 아픈 게 학생에 이제 성인이 됐는데, 예, 오래된 사는데, 예, 그래요.
네, 오래됐겠죠, 병이. 네, 네.
아프면은 뭐든지 의욕이 떨어지죠.
그렇죠.
자신감도 없어지고, 예, 예.
네, 맞아요.
또 다른 사례자분입니다.
네, 예.
60이 넘은 또 다른 사례자분은 40여 년 전에 허리를 다쳐 움직이지도 못했는데 엉겅퀴 생즙을 먹고 나았답니다.
아, 사고를 당하셨군요, 그러면.
그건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허리를 다쳤으니까 뭔 사고가 있었겠죠.
그럼 다쳤으니까 사고 났겠죠.
네.
뭐 너무 넘어졌던지, 예? 우리 흔하게 뭐 자전거를 타다가 넘어졌던지, 뭐 그렇게 다쳐갖고도 이렇게 먹고 나신 분도 계시네요.
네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자, 이런 엉겅퀴의 주의사항과 부작용입니다.
네, 예.
엉겅퀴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이 차고 위장이 약한 분들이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설사나 식욕 부진, 구토, 배 아픔과 같은 부작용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체질에 따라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니 적당량, 아까 제가 얼마 먹어야 되는지 가르쳐 드렸죠?
네, 예.
다 그 적당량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또 번식을 아주 많이 하려고 씨가 아주 많이 많이 있어요, 지금 속에.
네, 네, 맞습니다.
아, 근데 이게 몸이 좋다며, 또 씨가, 예.
씨에도 그 간에 좀 무슨 실리마린?
실리마린.
예, 엄청 들어있대요.
네, 예. 만지지 마세요. 조심하세요. 보시면,
아, 위에 씨는 씨방이 날라갔네, 이제.
이거 좀 보십시오. 아, 아니, 씨가 지금, 얘도 번식력이 아주 좋아요.
예. 네, 네, 여기 씨입니다. 예.
예, 뭐, 몇 뿌리, 예전에 누가 그러더라고요. 밭에다가 쓸 데가 있어가지고, 모종을 몇 뿌리 샀는데, 아주 그쪽이 다 지금 이제 엉겅퀴로 덮여버렸다 하더라고요. 이렇게요. 전부 다.
들어갈 수 없어요.
아, 예, 지금 이렇게.
엉겅퀴가 찔러요.
예, 약으로 쓰시지 않을 경우에는 너무 많이 심는 것은, 예, 그냥 한두 개만 심어 놓으셔야지 격리를 좀 시켜야 됩니다.
네네네. 한두 개 심어도 이렇게 돼요.
지금 보시면, 이쪽이, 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얼마나 많은지. 이게 지금 옛날에는 묵은 밭이었어요. 이쪽이 산이 위인데 뭐 화전미터 같이 묵은 밭이었죠. 근데 이렇게 이제 지금은 묘지도 있고, 관리가 원래 하는데 지금 너무 무성해져 가지고 이제 가을에, 예, 우리 후손들이 오셔서 가지고 별초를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꽃밭을 이뤘습니다. 자, 오늘 또 좋은, 예, 풍경 보시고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